네, 오투 이백구십 쪽 태양에너지 이쪽 나갈게요. 자, 일단 태양은 이거 옛날에 배웠어요. 주계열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계열성은 스스로 빛을 낸다. 뭘 해서? 그쵸. 수소 핵 융합 반응을 한다. 주계열성이면서 수소 핵 융합 반응을 해서 에너지를 낸다. 그럼 기억나요? 수소 몇 개가? 네 개. 수소 원자핵 네 개가 헬륨 원자핵 한 개로 변하는 반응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나오게 됩니다. 좀 이따 또 할 거고요. 그래서 그럼 태양의 구성 성분. 태양은 수소랑 헬륨으로 거의 구성되어 있어요. 대부분이 수소 헬륨입니다. 어? 음. 거의 삼 대 일로 있겠죠? 그쵸? 근데 아니, 어, 삼 대 일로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래. 그리고 태양 중심부는, 자, 이 온도 외워야 돼요. 중심부는 천오백만 케이. 원래 핵융합 반응, 수소 핵융합 하려면 몇만 K 이상이어야 돼요. 기억나? 천만 켈빈 이상이었어야 됐어. 그거보다 높으니까 얘는 핵융합 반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수소 핵융합 반응을. 그러면 자, 우리 그거 알죠? 고체, 액체, 기체 알죠? 갈수록 온도가 높아지죠. 기체보다 온도가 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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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 초고온 상태로 가면 얘네는 플라스마 상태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플라스마 상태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원자핵과 전자로 분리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은 중심 온도가 천오백만 케이 정도로 너무 높아서 플라스마 상태인데 이거는 원자핵과 전자가 분리돼 있다, 이런 겁니다. 분리가 돼야 얘네들끼리 합쳐지는 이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죠? 플라스마 있나 오른쪽에? 없네. 자, 그럼 태양에너지 생성. 자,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게 뭐냐면 태양 중심부예요. 표면 아니에요. 표면으로 내요. 막. 표면 아님. 그리고 이것도 온도도 태양 표면 막 이렇게 돼요. 태양 표면은 몇 도인 줄 알아요?
저거 좀 헷갈릴 것 같아. 안 적을게. 엄청 낮아. 한 육천? 오천팔백? 이 정도밖에 안 돼. 그치? 그래서 중심부가 천오백만 K다. 자, 그럼 중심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는데 수소 원자핵 몇 개? 네 개가 융합해서 헬륨 원자핵 한 개로 됩니다. 그러면 이때 에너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에너지가 나오려면 뭔가가 없어져야 돼요. 그럼 뭐가 없어지냐면 여기서는 질량이 감소합니다. 즉 여기 질량 합이 지금 몇, 몇이었어요? 사 점 영삼이 유라는 단위가 있어요. U였는데 네 개 합쳐서 얘는 사 점 영영삼 유예요. 그럼 몇 없어진 거예요? 그치? 영 점 영이구 유에 해당하는 만큼의 질량이 에너지로 바뀐 겁니다. 이렇게 이 반응 전 질량 합과 반응 후 질량, 질량 차이를 질량 결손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질량 결손에 해당하는 만큼 질량 결손 에너지가 나와요. 자, 그러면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뭔가 에너지가 나오려면 반응 전이 질량이 커야 돼요? 반응 후가 커야 돼요? 그렇죠. 우리 이제 앞으로 핵 융합, 핵 분열 배울 건데 다 에너지가 나와요. 그 말은 반응 전 질량 합이 반응 후 질량 합보다 무조건 커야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항상 얘가 더 커야 돼요. 반응 전이 후보다 커야 된다. 어, 사실 그리고 또 얼마나 자세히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할게. 태양은 가볍게 들으세요. 이거는 지구과학 내용이니까. 태양은 가운데 중심 핵에서 핵융합 반응을 하고 그 다음에 복사층, 대류층 이 순으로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거 중심핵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중복대 순으로 있습니다. 안쪽에서부터 중복대 이렇게 갑니다. 열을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복사 대류는. 어쨌든 중심핵, 복사층, 대류층 이렇게 있습니다. 됐죠? 네. 그러면 됐어. 자, 그리고 이 감소한 질량과 에너지 관계는 요 삼 번을 볼게요.
아까 질량 차이를 질량 결손이라 불렀는데 이 감소한 질량이 델타 M일 때 방출된 에너지는 E는 델타 엠씨 제곱 들어봤죠? 네, 이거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계산시킬 수도 있어요. 신용고 이런 거 좋아요. 알죠? 계산. 막 C 주고 이거 질량에 해당하는 거 몇 킬로그램 몇 주고 계산시켜요. 오케이? 조심하시고. 그리고 그러면 이거 수소 원자핵 네 개, 헬륨 원자핵 한 개 차이 나봤자 얼마나 차이 나겠어? 질량이 엄청 작죠? 얘는 작은데 얘가 빛의 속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제곱이 들어가니까 엄청 커지는 겁니다. 이게. 그렇죠? 그래서 E는 M, 델타 엠씨 제곱 알아두시고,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태양 에너지는 일단 지구에서 직접 다른 에너지로 전환되기도 하고, 그리고 축적된 후 다른 에너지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그냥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얘네가 이제 순환시키는 거 배웠죠? 물의 순환 막 이런 거. 물의 순환, 뭐 탄소 순환 이런 거 했죠. 자, 그러면 태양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전부가 지구로 날라올까? 전부 다 와, 지구로? 아니죠. 얼만큼 올까? 엄청 조금이에요. 이게 얼마냐면 이십억 분의 일입니다. 이십억 분의 일 오는데 이렇게 뜨거운 거예요. 지금 이걸로 다 살고 있는 거예요, 지구는. 오케이? 그래서 이십억 분의 일 정도만 지구에 도달한다 알고 있으시고, 아, 대기해수 순환은 이거는 엘니뇨 때 배울 거예요. 미리 잠깐 얘기를 할게요. 대기해수 순환. 자, 원래 태양이 여기 있다고 칠게요. 태양이 이쪽에 있어요. 태양이. 그리고 태양에서 에너지가 평행하게 들어온다 칠게요. 그럼 적도는 들어온 에너지가 많겠네. 그리고 극지방은 들어온 에너지가 조금 들어와요. 근데 지구 복사 에너지라 해서 지구에서 나가는 에너지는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어, 미안, 잠깐만.